저희가 이 무거운 말을 준비를 해가지고 뭐 나름대로도 상처도 많이 받고 또 저희 의도대로 되지 않아서 속상한 부분들도 많이 있고 그랬어요. 근데 저희가 어떻게 하든 이 슬로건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저희의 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슬로건을 지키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할 건데요. 제가 그랬어요. 그 일월 달에 분명히 얘기했죠. 젠더라 클래스나 군단장 레이드는 올해를 목표로, 올해를 목표로 노력해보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군단장들과 한번 제대로 붙는 시나리오가 곧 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꼭 올해를 목표로 군단장 레이드를 완성시키는 것들이 목표고요. 안 지켜졌죠. 네, 요 부분들은 참 시즌 투를 준비를 하면서 좀 소스가 많이 들어갔고, 여러분들 보기에는 이제 컨텐츠가 별로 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코로나 대응이 조금 저희를 좀 힘들게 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시즌 투 업데이트 전보다 시즌 투 업데이트 후에 평균 플레이 타임이 십일 점 사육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플레이 타임이 십일 점 사육이라는 거는 이게 평균치이기 때문에 사실 저희들이 지표를 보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원했던 수준은 아니고 그러니까 할 거리가 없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컨텐츠가 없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컨텐츠의 속도도 문제지만 컨텐츠를 저희가 활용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문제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스톤보다는 장신구가 확실히 문제인 것 같아요. 지금 일 시즌에 있었던 특성 변환 같은 것들도 지금 없애놨는데, 여러분 이제 특성 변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아쉬울 거예요. 그런데 저희 게임사 입장에서는 장신구의 특성 변환이 마음대로 될 경우에는 또 이게 파밍을 시켜야 되는데 엔드까지 가는 기간이 굉장히 비-, 비약적으로 특성 변환이 들어가면서 비약적으로 이제 짧아집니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저희가 이제 못하는 건데, 군단장의 욕망과 유혹의 시련을 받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끼리 싸울 수도 있어요. 욕망 군단장은 그걸 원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컨셉의 맵이에요. 여러분들이 서로 싸울 수도 있다. 네, 제가 전 감사제에서 여러분들끼리 싸우는 거 싫다고 했는데 피브이피 유저분들이랑 저쪽에서 이제 어렵게 올라가시는 분들이랑 자꾸 또 싸움이 붙잖아요. 근데 그 싸움 보면서 저 정말 마음 무거웠어요. 이거 결국에는 저희 개발자 사이드에서 잘못했는데 싸움은 유저분들끼리 하고 있으니까 이건 패턴이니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염색 시스템은 남들과 똑같은 아바타가 싫어서 여러 가지를 이제 네, 이렇게 색상도 변해보고 이제 패턴도 변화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어떤 취향에 맞는 염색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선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이거 제가 미리 고백을 하자면 앞으로 나온 아바타들은 전부 염색이 가능하게끔 나올 거지만 기존에 있던 아바타들이 다 염색이 가능한 상태로 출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가디언 토벌은 적어도 일 년에 두 개는 오리지널 몬스터로 만나볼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요걸 약속할게요. 일 년에 두 개는 오리지널 몬스터로 할 거고, 그 외의 기간에는 물론 좀 이렇게 색칠 놀이를 좀 할 건데요. 그런 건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자의 길이라는 걸 넣어놨는데, 사실 이 건자의 길이 저희 멤버들은 이월 달을 목표로 하자, 괜찮다 라고 했는데 제가 좀 걱정이 돼서 이월과 삼월에 어디도 아닌 곳에다가 좀 치사하게 이렇게 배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월에 들어갈지 삼월에 들어갈지 모르겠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그 무렵에 건자의 길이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업데이트를 안 하면 여러분들이 수요일마다 굉장히 슬퍼하시죠? 업데이트를 안 하면 수요일마다 슬퍼하시는데, 여러분 어떻게 매주 업데이트를 해요? 이게 그 빌드 문제들도 있고 사실 매주 업데이트하는 게 굉장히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이런 업데이트 기간에는 뭐, 아, 개발자도 한 주 쉬어가는구나 라고 예쁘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